안녕하세요. SM공인중개사 김소장의 부동산 재테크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 서부발전의 중심지역이죠. 흥덕구 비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오늘 건물 옆쪽으로 현대화 사업 진행 중입니다. 가경동 터미널 상권, 하북대 24시간 상권 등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청주 산업단지, 현대백화점 등이 바로 인근에 이 모든 부분이 전부 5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젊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조건을 다 갖춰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임대 수요층이 형성된 입지 조건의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정말 수익형 주택으로서 갖가지 조건을 고루 갖춘 그런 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 수익이 꽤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상가하고 주인세대 제외한 후에 월수익이 961만원 발생이 되고 있고요. 향후에 전세대 월세 임대하시면 1,400만원 이상 발생이 됩니다. 지금 현재 월수익 961만원에서도 은행이자 공제 후에도 7,176만원, 그 말 그대로 또 하나의 연봉이 하나 생기고요. 은행 이자가 조금 더 인하가 된다고 하면 연봉이 8,100만원 이상 발생이 되는 그런 굉장히 수익이 괜찮은 그런 주택입니다. 오랜 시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 위치 자체가 오늘 주택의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자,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총 5개층으로 갖춰져 있고요. 복합적으로 이제 허가를 받아서 5층 규모의 22가구, 주택이 22가구, 상가 하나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일대가 비하동, 흥덕구 비하동 쪽이 워낙 여러 가지 교통, 생활권, 생활 편의시설이라든가 산업단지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서 매매도 그렇고 임대도 굉장히 잘 나갑니다. 아무래도 향후에 재매매 등에서도 굉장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꾸준한 수익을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재매매할 때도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자, 건물 앞쪽으로 가서 건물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주택 건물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대지가 88평, 건평이 204평, 5층짜리 상가 다중주택입니다. 24년 2월 달에 완공이 된 건물이고요.
역시 뭐 근린생활시설, 다중주택, 오피스텔로 이렇게 복합적으로 허가를 받아서 가구수가 주택이 22가구, 상가 하나 이렇게 좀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주인세대 제외 후 전세대 임대 완료됐고요. 주인세대까지 임대하시면 보증금 8억 2,400에 월수익 961만원, 961만원 지금 현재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수익률도 굉장히 괜찮고요. 매매가라든가 뭐 앞으로 금리가 좀 조정이 된다 그러면 수익률이 12% 이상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자, 건물 주변 한번 보고 건물 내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5층 건물, 일단 건물의 외관은 전부 그레이 색상 그 long brick wide 벽돌로 이렇게 치장을 하셨습니다. 군데군데 이제 포인트를 좀 주셨고요. 자, 건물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상부 쪽 한번 보시고요. 5층 건물로 일단은 뭐 이 일대가 워낙 뭐 임대가 잘 나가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최근에 사실 뭐 지금 화면에서 아마 보이실 거예요. 저쪽에 지금 주택들이 마지막으로 졌던 이제 이 지역의 수익형 주택들인데, 사실 뭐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건물을 짓기 무섭게 팔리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었죠, 예전에는. 최근에는 뭐 땅 매입이 힘들어서 업자들도 사실 건축행위가 이렇게 쉽진 않습니다. 점점 이제 건축 물건도 없어지고, 주차 부분 이쪽에 4대 확보돼 있고요. 자, 이쪽에 2대 이렇게 확보돼 있어요. 총 6대로 주차 구성이 돼 있고요. 1층에 상가 면적이 상가가 조그맣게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면적은 약 10평 정도 구성이 돼 있네요. 내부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고요. 보통 이런 주택가, 이런 조그마한 상가 같은 경우는 보시면 화장실도 꾸며져 있습니다. 뭐 네일샵이라든가 조그마한 사무실, 뭐 배달업종, 뭐 여러 가지 또 여기에 맞는 업종들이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생각해 놓은 임대가대로 임대는 뭐 맞춰질 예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건물 밖으로 다시 나왔고요. 내부 쪽으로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뭐 주차장이 전부 다 보시면 컬러 콘크리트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쪽 부분도 컬러 콘크리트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시공을 좀 해 놓으신 것 같고요. 천장은 DMC 마감으로 깔끔하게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쪽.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 주인세대 제외 후, 상가 제외한 후 전세대 임대 완료된 건물이고요. 1층부터 임대가구가 이제 구성이 돼 있고, 이쪽 한켠에 CCTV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8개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창고 용도로 쓸 수 있게 갖춰 놔 있고요. 오늘 주택은 뭐 임대가 워낙 잘 나가는 지역이니까, 자, 엘리베이터 타고 빈방은 없습니다. 빈방은 없는데 아직 입주 안 한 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샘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택이 총 22가구, 상가 하나, 엘리베이터는 TK 제품이고요. 엘리베이터 총 8인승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2층 복도인데요. 굉장히 깨끗하죠. 지금 보시면 한번 지나가 볼게요. 간접등이 굉장히 은은하게 잘 나와 있어서 느낌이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샘플방 원룸으로 한번 구경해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주방 공간 갖춰져 있고요. 세탁기, 대형 세탁기 매입형으로 갖춰져 있고, 화장실 공간 갖춰져 있고요. 이제 방으로 침실 공간이죠. 다중주택의 원룸방 같은 경우는 그 옵션이 지금 보시다시피 전부 다 이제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침대 포함해서 붙박이장, TV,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화장대, 뭐 책상까지 전부 다 옵션으로 갖춰져 있다 보니까 사회 초년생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잠깐 뭐 회사 기숙사 생활 하기는 싫고 혼자 좀 편하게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기숙사 생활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이 다중주택을 좀 이용을 하세요. 왜냐면 본인 살림 살 게 없죠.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니까. 그래서 추후에 이제 다른 주택으로 갈아타기 전까지는 잠시 또 이용하는 그런, 그래서 이쪽 지역 같은 경우 뭐 말 그대로 임대 걱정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주인 세대 구경해 볼게요. 자, 엘리베이터 열고 나오면 바로 주인 세대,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계단이 보이시는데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 또 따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전체적으로 복도 부분은 뭐 굉장히 깨끗하죠. 필름지 마감이라든가 스타코 마감을 통해서 굉장히 좀 깨끗한 그런 부분이고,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굉장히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자, 내부 쪽 들어가 볼게요. push-pull 타입의 도어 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현관 전실 사이즈도 굉장히 무난합니다. 대지평수 88평에 어느 주택인데 현관 전실 사이즈 무난하고요. 들어오자마자 뭐 일괄소등 스위치 갖춰져 있고 1200에 600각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늬가 이제 돼 있습니다. 천연 대리석 같은, 아마 천연 대리석 같으네요. 지금 보니까. 이건 자세하게 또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신발장 한샘 제품으로 잘 갖춰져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공사해서 은은하게 바닥까지 전부 다 1200, 600각 타일로 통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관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중문 갖춰져 있고요. 이렇게 간살 무늬가 있는, 요즘 중문이 좀 유행이기도 합니다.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굉장히 전체적으로 집이 모던한 그런 컨셉인 걸 알 수가 있고, 좌측부터 안방 공간, 거실, 공동욕실, 작은 방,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굉장히 좀 단조롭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쪽 공간을 보시면 잠시 후에 한번 보실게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그런 내부 계단이 있고 복층에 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밑에 아래층에는 방이 두 개고요. 복층으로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방 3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인 세대 거실 앞이고요. 거실 저기가 좋죠. 채광이 좋습니다. 지금 보면 서향으로 배치를 해 놓으셨는데 앞에 이제 아파트 앞에 공원 쪽이다 보니까 막힘없는 조망을 그대로 즐길 수가 있어요. 주인 세대 평수는 4층, 5층 공간과 복층 공간까지 합치면 약 한 45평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 바깥에 이제 그 테라스 발코니 공간 그쪽까지 만약에 포함을 한다 그러면 면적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 사용은 그 정도 될 것 같고, 그렇게 거실이라든가 뭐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이 아파트 그 평면적인 그 공간에서 조금 싫증이 나신 분들이 이 수직적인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요즘은 뭐 야외 그 옥상 뭐 캠핑이라든가 워낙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 대한 갈증이 좀 있죠. 아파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오늘 주택, 이런 주택은 그렇게 뭐 거실이라든가 이렇게 넓진 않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거실 쪽 아트 월 공간인데 오늘 주택 같은 굉장히 좀 모던한 컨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쪽에 전부 다 도장으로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자, 한번 네네, 도장으로 마감을 하셔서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벽지라든가 이런 거에 비해서 이 도장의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마 잘 활용하신다 그러면 그 뭐 인테리어를 새로 계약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도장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반대편의 소파월 자리는 템바보드로 마감을 하셨고 상부 쪽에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주택은 복층으로 그대로 그 천장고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상부 쪽에는 필름 마감, 그리고 군데군데 아까 그 천연 대리석 있죠? 그 1200에 600각 타일 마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모던하면서 깔끔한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 거실 앞 조망을 한번 볼게요. 창호는 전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자, 거실 앞 조망이 뭐 그대로 앞에 뭐 아파트 그 조경 부지니까 평생 이 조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은 그런 장점이 있죠. 주인 세대 컨셉 굉장히 예쁘다는 느낌이 들고요. 복층 공간, 그 수직적인 공간 굉장히 매력이 있고, 바닥에 그 타일도 얼핏 보면 뭐 타일이 아닌 것 같지만 포세린 타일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포세린 타일 같은데 이것도 한번 정확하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군데군데 그 인테리어 아이템들이 꽤 괜찮은 게 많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그 전기 벽난로까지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굉장히 느낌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천장고를 한번 볼게요. 천장고가 굉장히 높게 돼 있어서 메인 조명, 샹들리에 조명도 굉장히 예쁘고, 지금 오늘 주택같이 이렇게 층고가 높고 이렇게 공간들이 다양하게 있으면요, 이 집의 또 하나의 장점이 개인적으로는 이 스위치 배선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8개, 거실 그 스위치만 이제 8개로 해놨는데 하나씩 하나씩 간접등을 사용을 해서 평상시에 사실 뭐 저 스위치를 다 켜놓고 살 일은 거의 없으니까요. 이렇게 단독적으로 전기 간접등만 사용하는 거 굉장히 분위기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자, 전부 보시면 문이 전부 히든 도어 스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공동 욕실인데 폴리싱 타일로 굉장히 또 예쁘게 그 거실의 그 아트 월 부분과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젠다이라든가 언더카운터형 세면대, 그리고 거울, 장, 메탈 소재, 레인 샤워 수전 다 잘 갖춰져 있어요. 샤워 파티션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부스까지도 설치가 됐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아쉬울 것 같고, 자, 이렇게 거울 장도 잘 마련이 돼 있고요. 단차를 둬서 역시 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목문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그 문선이 깨끗합니다. 히든 도어 스타일로 요즘 다 완공을 하셨고요. 마무리 설치를 하셨고, 자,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무난해요. 그리고 바닥엔 거실과 마찬가지의 그 바닥 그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형의 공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바닥까지 그대로 이어지니까. 한쪽에는 한샘 제품의 붙박이장이 가로로 잘 갖춰져 있고 천장 시스템 에어컨 잘 갖춰져 있습니다. 뭐 이 정도 공간이면 자녀방으로 쓰기에 뭐 충분하죠. 각방 온도 조절기. 오늘의 그 목문은 전부 다 역림도어로 시공이 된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문선이 없다 보니까 이 대리석도 굉장히 좀 예쁘다는 느낌이 들고요. 이쪽의 공간이니까 주방을 한번 먼저 볼게요. 그러면 자, 주방 공간입니다. 대면형 주방으로 요즘 뭐 레이아웃 유행하는 레이아웃 그대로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한샘 제품에 굉장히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한쪽에는 전부 다 장으로 좀 꾸며져 있고요. 옵션이 또 괜찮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무릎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어서 지금 보시다시피 바 형태로 이쪽에서 간단하게 식사도 즐길 수가 있고요. 와인 냉장고 이렇게 옵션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집에서 혼술이라든가 간단한 술도 많이 하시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해놓으신 것 같고, 냉장고 가전 옵션으로 갖춰져 있어요. 광파 오븐 렌즈, 밑에는 리프트 도어가 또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데 밥솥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수납 걱정 없을 테고요. 식기세척기 갖춰져 있어요. 이쪽에도 리프트 도어가 또 하나 있네요. 그래서 오늘 주택 뭐 이 장 그 실용적인 공간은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무릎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서 식탁이 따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주택은.
안쪽에는 수납도 다 가능하고요. 자, 싱크볼 사각으로 한샘 제품 싱크볼 잘 갖춰져 있고, 지금 보시면 창이 굉장히 크죠. 이게 시스템 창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는데 정말 뭐 주방에 그 음식 냄새 이런 걱정은 전혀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미니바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 엘리카 제품의 후드입니다. 인덕션입니다. 3구짜리 인덕션인데 지금 이 안쪽에서 후드가 이제 올라와요. 그래서 요즘 신형이고 굉장히 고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상부 쪽에 후드가 천장형 후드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또 매입형으로 아래에서 올라오는 형태 많이들 또 사용을 합니다. 간살 중문이 하나 또 있고요. 이 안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 더 있어요. 장까지 꾸며져 있고, 실용적인 인테리어는 정말 잘 해놓으신 것 같고, 이 주방 옆쪽에 오늘 주택이 이제 일조권을 받은 주택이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건물주 선택에 의해서 뭐 나중에 실내 공간으로 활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주방 옆이니까 다용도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될 것 같아요. 주방 공간 굉장히 좀 모던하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주택이 복층 주택이 좀 감각적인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각적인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주택 같아요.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여느 안방이랑 조금 글쎄요, 그 붙박이장 안방 부부욕실이 좀 작아요. 침실 공간은 뭐 채광은 남쪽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채광 걱정 없을 테고, 이쪽에 픽스창은 또 하나 돼서 채광창 확보가 충분히 잘 될 거고요. 한쪽에는 한샘 제품의 붙박이장, 천장도 굉장히 좀 예쁘게 마감이 좀 돼 있습니다. 반대편 역시 거실과 전부 다 이 집은 이제 바닥 타일이 동일한 제품으로 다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통일성을 좀 주셨고요. 침대 월짜리 아주 뭐 그 간접 조명까지 넣어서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안방 부부욕실인데 조금 작죠. 개인적으로는 뭐 처음에 이 집을 왔을 때 이 안방 부부욕실만 보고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 이유가 또 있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총 욕실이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안방 욕실이 조금 작다고 하더라도 옥탑방에 또 아주 괜찮은 또 욕실을 또 갖춰놔서 이 부분은 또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단점은 아닐 것 같아요.
자, 아까 보셨던 복층 공간인데요. 이쪽에서 다시 보시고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 나무 계단 색깔, 나무 계단 그 색상하고 옆에 그 간접등 전구색하고 색상이 잘 맞다 보니까 굉장히 오늘 주택 그 따뜻하고 깨끗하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굉장히 와이드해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웬만한 뭐 건물 계단 폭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불편함이 뭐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올라오면서 보시다시피 자, 거실 공간이 그대로 보이니까 굉장히 집이 개방감이 있죠. 자, 이쪽에 보시면 이쪽부터 한번 볼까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욕실 부분입니다. 욕실 부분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오늘 주택은 욕실이 총 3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편백나무로 은은하게 편백향도 좀 지금 나고 있고요. 저쪽에 이제 문이 하나 있습니다. 방부터 한번 보시죠. 자, 보통 옥탑방 공간은 사실 옥탑 공간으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까지 방처럼 해놓으면 굉장히 실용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5층 주인 세대 공간에서 방이 이제 두 개다 보니까 이쪽을 방을 활용을 하셔서 굉장히 복층 느낌의 그 옥상 공간까지 자연스럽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터치문으로 돼 있어서 안쪽에 뭐 지저분한 거 수납하게끔 안쪽에도 전부 다 바닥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가로로 창도 잘 배열을 해놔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전혀 답답하지 않고요. 자, 이쪽 공간 한번 이제 옥상 공간 나가 볼게요. 요즘은 옥상 공간에 진짜 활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저도 이제 옥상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뭐 어닝이라든가 인조잔디, 뭐 바베큐 테이블, 뭐 파라솔, 대형 파라솔, 뭐 뭐든지 이용이 가능하고요. 요즘은 옥상 공간은 그 바베큐 공간으로 아니면 날씨 좋은 날 소파에 앉아서 커피 한 잔 즐기는 이런 공간으로도 충분히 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 요즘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수평적인 공간에서만, 아파트에서만 사셨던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 실질적으로 사용하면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 공간도 보셨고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지금 천장까지 이렇게 그대로 이어져 있는 이런 그 거실을 void 공간 거실이라고 말씀을 할 거예요, 아마. 이런 거, 저희 집도 사실 이런 집인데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정말 이런 말 하면 어떨까요? 싫증이 나지가 않습니다. 그 집에 거실이 뭐 조금 작더라도 수직적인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옥상 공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뭐 싫증이 나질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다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오늘 주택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대지평수 88평, 건평이 204평짜리 5층짜리 상가 다중주택이고요. 2024년 2월 달에 완공이 됐습니다. 2종 근린생활시설 다중주택, 오피스텔로 허가를 받아서 복합적으로 이제 용도를 받은 거고요. 주택수가 총 22가구, 상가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24억에 나와 있고요. 대출이 7억 5천 가능하세요. 지금 현재 전부 임대 완료돼, 상가 제외하고 전부 임대 완료됐고요. 보증금 8억 2,400에 961만원 월수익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용으로 매입 시 현금 투자 8억 2,600만원 가능하세요. 은행이자 공제 후에도 598만원, 거의 600만원에 가까운 금액이 발생이 되니까 뭐 웬만한 1년 연봉 이상, 그 이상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익형 주택이고요. 매매 가격이 조금 현실적으로 절충이 되고 금리가 좀 인하가 조금 된다고 하면 수익률은 뭐 12% 이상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아주 고수익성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 위치의 그 입지적인 조건이 굉장히 우수하다 보니까요. 이 지역 자체가 그 청주에서 뭐 아마 청주 유튜브를 자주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봉명동, 복대동, 사창동 쪽 이쪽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얻고 계시는데, 임대 뭐 청주 1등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듣고 계시죠. 거기보다도 아마 여기가 더 안정적인 그런 임대 수요층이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만큼 임대 걱정 없는 그런 지역이고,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역 일대가 그 건축행위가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이루어졌는데, 그동안에 건축했던 물건들이 대부분 바로바로 매매 계약이 됐을 정도로 인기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실제로 뭐 제 고객들을 제가 이제 이쪽 지역에 그 주택을 이제 사들이신 그분들도 지금 현재까지도 연락하시는 분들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뭐 임대가 뭐 빚기가 무섭게 채워지는 그런 부분들을 뭐 직접 경험을 하시니까 당연할 겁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지리적으로 그 터미널 상권, 그 대기업, 그 청주 산업단지가 바로 뭐 1km, 1.5km 내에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청주 IC, 서청주 IC 교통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대형 상권, 청주 1등 상권이라고 불리는 GLCT 현대백화점 상권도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임대 걱정, 그리고 생활권에 대한 걱정 다 만족할 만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주택 가격도 굉장히 괜찮게 나와 있고 여기에서 뭐 추가로 절충이 좀 되면 현실적으로 부담 없는 가격에도 매입이 가능하니까요. 앞으로 오랜 시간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이 될 수 있는 물건을 찾는다고 하면 오늘 주택 부동산 입장에서 또 추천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